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서 와서 지나가는데 저희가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얻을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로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예수님께서 이제 빌라도의 법정에서 대제사장의 법정에서 재판받으신 후에 골고다라 혹은 우리가 그 아는 갈보리 언덕 다 같은 곳입니다. 그곳으로 이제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왜 사람들이 로마 시대에 사형 십자가의 형을 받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처형당할 그 십자가를 끌고 지고 그렇게 그 형의 장소까지 가게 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하지만 가장 크고 분명한 이유는 벌써 어, 법정에서 이제 이 사람은 사형에 처해라. 그렇게 어, 결정이 내려지면 그 순간에 너는 이제 죽었다.
그런 표로 그의 어깨에다가 십자가를 지운다는 겁니다. 아마 그것도 여러, 여러 모양, 여러 경우가 있었나 봅니다. 진짜 이 십자가 그 큰 나무의 틀을 다 지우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이 사형틀에 가면 기둥은 이렇게 하나가 기둥은 이렇게 하나 세워져 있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처형할 때에 이 팔이 이렇게 달리는 그 나무 통만 어깨에 이렇게 줄을 묶어 가지고 이렇게 메고 가는. 그러면 이제 그 사형장에 가면 기둥은 이렇게 세워져 있거나 큰 높은 기둥은 그건 너무 크고 무거우니까 그거는 그 자리에 보통 있고, 이제 자기가 개인적으로 매달릴 그 나무를 그 사람 어깨에다가 지우고 이제 그곳까지 가는, 보통은 그런 경우가 있다 하고, 진짜 십자가를 아마 통째로 끌고 가야 되는 그런 경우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지고 가신 이제 그 십자가의 어, 그 한 십자가를 지고 빌라도 법정에서 갈보리 언덕 골고다 끝까지 가야 되는데, 가다가 벌써 예수님이 너무 지치는 겁니다. 매를 많이 맞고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고 그러다 중간에 쓰러지기도 하고 넘어지고, 그럴 때 이 십자가의 그 나무 형태를 다른 사람에게 치우는, 그것도 어찌 생각하면 우리 생각에는 그나마 그들이 인정이 있어서 예수님의 그 고난 받는 걸 좀 경감시켜 주려고 했을까? 그게 그렇지 않다 합니다. 왜냐하면 채찍으로 살이 뜯겨 나가고 피를 이미 흘리고 육체적으로 쇠약해서 그거 하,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 그걸 감당할 수 없어 그 엎어지고 넘어지면 그 중간에 그 가기도 전에 그래서 기절해 버리거나 그래서 죽어버리면 로마 군인들이나 지금 그 사람들이 원하는 죄수의 가장 비참한 그 모습으로 그걸 그렇게 죽여야 되는데, 중간에 가다가 고마 못 견뎌서 쓰러져 가지고 거기서 죽어버리면 자기들이 원하는 그 십자가에서 처형해야 되는 그거 못할까 봐, 저 사람 지금 여기서 저 죄수가 지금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우리가 하는 그 마지막 그 사형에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저렇게 힘이 없어 처져가지고 쓰러져서 주저앉으면 여기서 죽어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그거 못 얻으니까 그 마지막까지 살려두기 위해서 그래도 그 마, 자기들이 그 잔, 그게 그러니까 더 잔인함의 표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 주님이 가신 그 골고다까지 가는 그 길과 그 한 걸음 한 걸음은 사람으로서는 벌써 본인한테, 사형을 언도받은 본인한테 너는 이제 죽었어. 너는 이제 더 이상 가능이 없어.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크게 두어 가지 이유를 알려주는데, 첫 번째는 모든 구경하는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한다는 겁니다. 너희들도 로마에게 반역하거나 너희들도 잘못이 있으면 이렇게 무시무시한 형벌을 받을 줄 알아라. 본보기가 되고 사람들에게 겁을 주고, 그래서 우리 말을 잘 따르지 아니하고 조금의 조그만 조금이라도 부정한 혹은 못된 짓을 하면 너희들도 이런 무지막지한 두려움의 벌을 받을 거니까 조심해라. 그런 경고와 위협의 용도로 또 그렇게 사람들 사이에 십자가를 지고 가게 하는 의도도 있었다 하고, 그보다 그, 그보다 더하여 사람들이 그런 잔인함을, 그 인간 속에 있는 폭력과 인간 속에 있는 완악함과 그 인간 속에 있는 강팍함을 사람들이 누리게 하는 거랍니다. 왜 빌라도가 그렇게 어, 로마 군인들에게 예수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었을까? 그들이 원하는 걸 하게 해줬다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어려운 길을 가는 예수님과 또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에 그 자리에 정작 같이 있기를 원했고 예수님이 높아지고 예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 나는 우편에, 나는 예수님 좌편에 있고 싶습니다 라고 했던 베드로도 야고보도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길에 함께하지 못했지만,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이 구레네 사람 시몬, 그 두 아들 루포와 알렉산드라는 두 아들, 그리고 구레네 지역의 출신이고 이름은 시몬이라는 사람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생각하니까 이런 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유월절을 지나, 지나기, 지, 지키기 위해서 많은 곳곳에서 이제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는 당연히 그 사람들의 필요가 많이 있기 마련입니다.
음식도 필요하고 잠잘 곳도 필요하고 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먼 곳에서 사람들이 오면 유월절 희생 제사를 드리는 데 필요한 이런 짐승도 구해야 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의뢰의 거기에는 이런저런 장사도 오고 심부름꾼도 오고 또 짐꾼도 오고. 아 그런데 이 아프리카 흑인, 우리가 아는 대로 노아의 후손이었던 셈과 함과 야벳 중에 그 함의 후손, 과거나 특히 예수님 당시 그때에도 이 사람들에게 환영받거나 또 높은 지위에 있기보다는 그저 짐을, 짐을 나르는 그런 역할을 한다든지 수고하는 힘든 일, 그런 일에 보통 많이 쓰이는. 그런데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힘들어하고 쓰러지고 넘어지니까 그 십자가를 대신 지워야 할 사람이 지금 막 많은 군중이 가고 있었지 않, 보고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이제 로마 군인들은 유대인들에게 일을 부역을 시킬 수 있는, 야, 너 이리 와라. 그리고는 원래 로마 군인들 자기들이 옮겨야 될 물건도 자기들이 안 옮기고 자기들이 지배하는 백성들을 시켜서 너희 물건 가져가라. 일을 시켰단 말입니다. 그럴 때 그 많은 군중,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생각하면 말 그대로 따라다니던 그 예수님을 지금 처형하기 위해서 가는 그 길에 가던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아마 이 사람들은 폼이 났을 겁니다. 또 좋은 옷을 입고 예수님 비유 속에 말씀하신 것처럼 긴 휘장을 차고 사람들 앞에서 거들먹거리면서 막 군중이 있어도 그런 지도자들, 그런 높은 사람들은 눈에 잘 띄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그저 아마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자기 짐을 뭔가 지고 갈 사람 가능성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사람들에게 팔기 위한 나무였을 수도 있고 보찜이었을 수도 있고 뭔지 모르겠지만 왜 그 먼 아프리카에서 예루살렘까지 올 때 빈, 빈손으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올 수는 없었을 것이고 또 아무 이유나 할 일 없이 오진 않았을 거니까. 그랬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참 은혜가 되고 굉장히 소망이 되는 것은 그런 보잘것없고 그저 육체적으로 심부름이나 하고 짐, 짐꾼으로서 살고 정확한 구레네 사람 시몬이 어떤 어, 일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밝히지 않지만 충분히 우리가 생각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평범하고 그러나 육체적으로는 힘이 있어 보이고 건장하고 그러나 사람들에게 더더군다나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아무 인지도도 없고 쓸모없는 사람, 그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 그랬는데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어, 지고 가는 그 일에 등용받고 그 일에 쓰임받았다는 것은 본인도 몰랐고 뭐 그 아들 두 명이나 또 이 사건을 기록한 그 당시 로마 군병도 그냥 오레이 일을 시키라 했지만 신약 이천 년 역사와 아니 앞으로 우리가 하늘나라 갔을 때에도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그의 이름을 다 알고 다 기억하고 또 그가 그 많은 사람 중에 딱 한 사람 불럼, 부름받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갔던 그 사람 됐다는 걸 생각하니까 아 마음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지금 교회에서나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을 돌아볼 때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내가 부름받아 쓰임 받, 받을 수 있구나. 그래서 저, 저는 이 서부교회에 있을 때 어, 모르겠습니다. 다른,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로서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에 소망을 주신 것 중에 하나가 야, 교회에서 크고 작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떨 때는 차 운전을 해야 될 일도 있고 어떨 때는 장례식도 있고 어떨 때는 결혼식도 있고 이사간 집 이사 심방도 있고 아이 출생하면 출생한 아이 집에 심방 가서 아이가 출생한 걸 축하하기도 하고 사람 사는 곳이니까 얼마나 일들도 많고 또 그 일이 딱 정해진 게 아니라 뭐 갑자기 있기도 하고 특히 장례식 같은 경우는 새벽에, 낮에, 아침에, 저녁에 그럴 때 교회 안에 목회자가 많이 있지만 아, 목사님 이 가정에 심방 한번 가시죠. 또 이 장례식에 와서 어, 임종예배 한번 봐주세요. 어디 어디 가야 되는데 차량 운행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왠지 그게 좋은 거면 왠지 어, 다른 거 아니라 지금 생각하니까 이 구레네 사람 시몬같이 쓰임 받을 수 있는 이거 참 귀하다. 이거 참 은혜가 된다. 다른 뭐 세상에 돈 벌러 가자.
또 뭐 정치하러 가서 권세 얻는 데 가자. 또 친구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어디 뭐 여행 가는데 뭐 놀러 가자. 그런 데는 안 불러주나. 사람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있, 있지만 정작 우리 교회 청소하러 갑시다. 저 힘든 사람 있는데 도와주러 갑시다. 심방 갑시다. 장례식에 장례식에 무슨 뭐 설교하는 목사님만 갑니까? 조문객도 있고 가서 이것저것 청소해 주는 사람도 있고 다 일이 있을 때 그거는 남의 일이다. 목사님들도 보니까 교역자도 보니까 나는 중간반 반사, 그러니까 나는 중고등학생 심방하는 게 내 일이지 나는 장례식 가는 게 내 일 아닙니다. 나는 교회 목사인데 나보고 차 운전해 달라 하면 됩니까? 그건 운전수들이 할 일이지. 딱 선을 긋고 딱 내가 할 일은 이게 딱 내 할 일이지 뭘 귀찮게 나한테 그런 걸 부탁합니까? 만약에 그런 마음이 있고 그런 생각이 있는 사람은 벌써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시는데 십자가 지는 그거는 뭐 예수님 할 일이지 나는 그거 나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다 도망가 버린 제자들 같은 사람들, 또 그래서 구경이나 하고 그래서 엉뚱한 생각이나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이 들이, 드리고 결국은 하나님 주시는 영광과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바깥에 있는 사람이지 주의 일에 등용받아 쓰임받지 못하는 그게 불쌍하고 안타까운 사람이지, 구레네 사람 시몬을 생각하면 아마 로마 군병이 딱 볼 때 피부가 새카맣지, 몸이 건장하지, 또 빠릿빠릿하게 보이지, 힘이 있어 보이지. 그러니까 지금 지치고 쓰러지고 피곤하고 감당 못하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우기에는 딱 좋아 보이니까 너 이리 와, 이거 줘. 어찌 생각하면 구레네 사람 시몬 입장에서는 왜 나한테 아무 상관없는 사람 십자가를 나보고 지고 가라 합니까? 아마 그렇게 반대도 하고 싶고 대들고 싶고, 어, 딴 사람 시키지 딴 사람 와 나보고 뭐 내가 뭐 그럴 책임이 어디에 있습니까? 속으로 투덜투덜. 우리 같았으면 또 많은 사람들은 그럴지 모르겠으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때 필요해서 내가 무슨 뭐 신학 박사가 되고 무슨 목사님이 되고 선교사님이 되고 교회 장로님이 되고 교회 권사님이 되고 그래서 에헴 하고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저 가장 일상적이고 가장 보통이고 가장 평범한데, 아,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서 나를 등용해서 나를 불러서 교회 청소하게 하고 또 뭐 아이 하나 가서 위로하게 하고 그런 것부터 포함해 가지고 주의 일에 하시는데 우리를 들어 써주시면 이거 뭐 설교라는 게 뭐 어렵고 복잡하고 크고 그런 게 아니라 작은 것에서 우리가 마음에 감동이 되고 감사가 되고 또 소망이 생기고 확신이 생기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 나도 부르시면 쓰시면 주저하지 않고 나를 안 불러줘서 하나님 나 어디 할 주님 십자가 지고 가신 그 시몬, 어? 구레네 사람 시몬처럼 하나님 나도 조그마한 그 부스러기 십자가라도 하나님 나 그런 십자가 질 거 없습니까? 하나님 나를 불러서 이걸 하라 하시는데 내가 그 거부하고 외면하고 배척하고 그만 도망가 버린 적 없습니까? 그러지 아니하고 하나님 오늘도 지금 생각하니까 이렇게 아침마다 새벽에 나와서 새벽 예배하는 이 일, 그 뭐 한국 교회에서 새벽 예배 다 하는 거 아닙니까? 다 하는데 사람들 다 지금 어디 가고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다 자고 다 자기 일하느라 바쁜데 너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새벽에 하나님 말씀 듣고 하루 시작해라. 그렇게 하나님 부르실 때 예, 이렇게 주님의 일에 부름받아 쓰임받을 수 있는 그 은혜, 그게 너무 좋다. 그게 너무 은혜고 기쁨이고 나아가서 사람들이 볼 때는 재수가 없어가지고 어쩌다 저 있다가 말이지 로마 군병한테 걸려가지고 어? 운이 나빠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저런 구레네 사람 시몬, 옆에서 아마 어떤 사람은 혀를 차면서 그렇지 뭐 네 같은 그런 새카만 게 어? 종처럼 노예처럼 보이니까 애꿎게 말이지 십자가나 지고 가는 그런 어, 쓸데없는 헛고생했네. 아마 사람들은 그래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놀랍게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딴 사람 아닌 시몬이 쓰임 받은 그거 영원히 하늘나라 갔어도 지금 우리도 다 이렇게 그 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이름을 기억하고 그의 한 일을 기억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어, 다 없지만 이 시몬은 예수님이 복음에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이라면 그의 이름은 다 전파되고 또 그의 한 일을 다 기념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오늘 아침에 이거 하나만 우리 주님의 부활절을 기념하는 날 수요일 새벽에 예 하나님, 나도 부스러기 십자가라도 작은 십자가라도 주님이 불러서 쓰시고 맡기시고, 야, 너 이것 좀 줘라. 너 이것 좀 해라. 너 이것 좀 네가 맡아서 해라. 그럴 때 짜증내거나 싫어하거나 불평하거나 뒤로 한 발 물러서면서 왜 나한테 이런 걸 맡깁니까? 그러지 말고 예, 예, 예. 어떻게 나 같은 자한테, 어떻게 나같이 아무것도 아닌 나한테 이 일을 맡겨주십니까? 어찌 나를 들어서 나를 써서 그 주님의 하나님이 하시는 그 영광된 하나님 나라 건설에 또 사람 구원하는 역사에 나를 들어 써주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제가 준비되지 않았지만, 제가 연약하지만, 제가 그런가 할 그렇게 주의 일에 크게 쓰임 받을 만한 그런 어, 모든 면에 있어서 참 형편없지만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써주시고 나를 이 일에 맡겨주시고 내게 그 어, 주의 일에 동참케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야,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의 일에 쓰임 받으면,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교회에 동참하게 되면 그거 참 남들을 볼 때에 저 사람 교회 가서 뭐 하는가 몰라. 저 사람 교회 가니까 뭐 마당을 쓸고 청소를 하고 어떻게 그런 모습으로 쓰일까. 그런데 그게 영광이고 그게 기쁨이고 그게 하나님 앞에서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거, 제가 그게 확실히 좀 깨달아지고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주님의 일에는 물러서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더 나아가서 나를 주님이 불러 써주시는 그 일에 감격이 있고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잘 쓰임받고 충성할 때 사실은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 만들어 가셔서 하늘나라 갔을 때 더 크고 영광된 일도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치 않는 자가, 지극히 작은 일에 쓰임받지 않는 자가 마지막에 가서 뭐 하나님 내가 대통령 할래요. 하나님 내가 예수님 오른편에 앉아서 왼편에 앉아서 큰일 하겠습니다. 아, 그런 큰일 하겠다는 사람이 정작 조그마한 일, 마당 쓰는 일, 쓰레기 하나 줍는 일, 휴지 하나 혹은 성경 찬송이 이렇게 삐뚤삐뚤 막 흩어져 있으면 그거 하나 깨끗하게 바로 정리하는 일, 그런 걸 할 줄도 모르고 하지도 않으면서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목사 돼서 설교하겠습니다. 나는 뭐 오십만 명 목회자에, 목회자가 돼서 뭐 내가 뭐 오십만 명이 목회하는 교회에 돈이 얼마나 많을지. 그럼 내가 그 돈 다 관리하고 쓰고 집행하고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입니다. 돈 십 원을 바로 쓸 줄 아는 그런 작은 일에 쓰임받고 충성할 줄 모르는 사람이 무슨 크고 많은 일을 하겠다고 거들먹거들먹하는 우리 그런 사람 되지 말고, 그런 하나님 보실 때 앞뒤 안 맞는 신앙생활 하지 말고 시몬처럼 주님 맡기시면 예, 뜻밖의 일을 맡겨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뜻밖의 또 남들이 하지 않는 그런 일을 맡겨도 주님 맡기시면 마음의 자세는 어 발람이 타고 가던 그런 나귀처럼 주의 쓰임 받으면 또 예수님 타고 가던 그 어린 나귀 새끼처럼 예수님이 타고 예수님이 쓰고 예수님이 갈 때 그 일에 쓰임 받음이 성공이요 영광이요 감사요 기쁨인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겠습니다.